안녕하세요. AAO 박기범입니다. 오늘은 팝업에서 어떤 제품들을 판매하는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저희 인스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는 부산 팝업입니다. 작년 10월 말쯤에 부산에서 팝업을 했었고 진짜 거의 딱 1년 만에 다시 부산을 찾게 돼서 재밌다? 제가 울산 사람이라서 부산은 울산에서 살았을 때 굉장히 많이 놀러도 갔었고 조금 추억이 많은 동네라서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우선은 부산 팝업에서 뭘 하느냐 소개해드리자면은 항상 하던 저희 패치워크, 부산에서 패치워크 하셨던 분들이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패치워크 이번엔 또 안 하냐? 이번에도 합니다. 패치워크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들 즐겨 하시더라고요. 이게 좀 돈이 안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패치워크를 하는 데가 잘 없어요. 저희도 사실 수익성으로 하는 거라기보다는 서비스 개념으로 하는 거라서, 그래서 패치워크도 이제 조만간 인스타로 또 사전 예약 받을 생각이고요. 또 감사하게도 저희 작년에 부산에서 팝업 했을 때 웨이팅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번에도 웨이팅이 있으시다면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웨이팅 초반에 오시는 분들 몇 명 중에서 이렇게 번호표를 드려서 그분들 중에 몇 분을 뽑아서 이제 오클리 비니를 드리려고 합니다. 정확한 내용은 또 인스타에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만간 공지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가장 궁금해하실 팝업에서 뭘 파느냐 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팝업 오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판매 방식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팝업에 오셔서 상품을 시착을 하시고 오사카에서 배송을 받으시는, 그다음에 그냥 그 현장에서 수령 가능한, 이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오사카에서 배송해드리는 상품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이번에 저희 AAO랑 vanson 별주에서 만든 Real Bone Mohair Blend Knit입니다. 이거 진짜 너무 잘 나왔거든요. 특히나 색상이 너무 잘 나와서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고 73, 60의 라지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블루랑 블랙이 있는데, 블루 색상이 저희 판매 플랫폼 기준 26만 4천원인데 저희 부산 팝업에서만 요거 19만 9천원에 판매할 거고, 그 다음에 블랙 색상은 재고가 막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아서 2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 요거 사이즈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시착해보시고 저렴한 가격에 부산 팝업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번 부산 팝업에서 가장 득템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Vanson의 Reversible MA1 자켓이거든요. 정확한 명칭은 SKAJAN MA1 자켓입니다. 제가 좀 입어볼게요. 이렇게 입어봤는데 지금 여기는 안쪽 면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진짜 스카장 같은 느낌의 이렇게 자수가 다 들어가 있어요. 등면에도 진짜 커다랗게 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엑스라지 입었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또 반대로도 입어볼게요. 여기는 팔 부분에 별이 포인트로 돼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아까 입었던 게 스카장이고 지금 요게 MA1 같은 느낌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vanson 로고랑 여기에도 자수로 모두 별도 다 자수거든요. 등 쪽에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우선은 너무 좋은 점이 reversible이니까 두 가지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하나 샀는데 두 아이템을 구매한 느낌. 보통 reversible이 거꾸로 입어도 사실 비슷한 느낌의 옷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양쪽 면으로 입었을 때 스타일이 너무나도 달라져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진짜 엄청 제일 추천드리고, 이제 막 자수 퀄리티도 있고 이게 reversible이다 보니까 정가 자체가 좀 비싸거든요. 여기 일본 정가가 332,000원 거의 이 정도인데 부산에서만 50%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166,000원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모든 사이즈를 가져가진 못하는데 이제 부산에서 시작해보시고 배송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엄청 인기인 저희 후르츠에서도 저희 공홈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팔리는 제품인데 ESXL 제품입니다. 이게 뭐 ESXL, OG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ESXL이라는 상품이고, 이게 사실 일본에서도 취급하는 데가 잘 없고 한국에서도 잘 없잖아요. 그래서 다들 사이즈를 너무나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신어볼 수 있는 데가 없으니까 이제 일본에서도 좀 물량을 구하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소량 부산 팝업에 가져가니까 착용들 해보시고 구매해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블랙이랑 된장 색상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가방 종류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또 제가 빔즈에서 찾아낸 보물인데 BEAMS 제품이고요. 나일론 보스턴 백입니다. 이게 약간 토가스럽기도 하고 요 나일론 재질은 또 프라다스럽기도 해서 뭔가 너무 시크하고 예쁘더라고요. 여자분들이 매셨을 때 all black 코디에 하셨을 때 너무나도 예쁜 상품인 것 같고, 요것도 이제 부산에서 싸게 판매하겠습니다. 정가가 12,100엔이거든요. 129,000원에 판매하는 건데 거의 뭐 일본에서 면세 받으시는 가격 비슷하게 109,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릴스에서도 엄청 반응 좋았던 진짜 예쁘거든요. hysteric glamour가 사실 좀 가격대가 있는 브랜드라서 요거 그냥 hysteric glamour에서 에코백 사시면은 한 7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배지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런 배지는 사실 잘 만들지도 않고 뭐 만약에 판매한다면 요것도 한 4만원? 5만원 정도 할 거거든요. 그리고 스티커까지 들어가 있어서 요 잡지 부록이 79,000원에 저희 판매하고 있는데 요것도 할인해서 74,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freaks store stud round shoulder bag, 이게 가죽 느낌의 소재에다가 여기 포인트로 스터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포인트가 너무 뭔가 힙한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고, 크기도 커서 저는 이제 약간 보부상 스타일이거든요. 짐들을 많이 들고 다니는 성격이라서 크기가 커서 굉장히 활용하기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저희 84,000원에 판매하는데 요거는 69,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요것도 굉장히 잘 팔고 있는 상품인데 hysteric glamour의 체인이거든요. 149,000원에 저희 판매하는데 129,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보시면 뭔가 코팅, 광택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 다음에 hysteric glamour의 상징이 피크, 요거 참도 달려 있어서 뭐 가방에 다셔도 되고 바지에 다셔도 되고 굉장히 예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요거 베이지 색상으로 릴스 만들었었는데 구매 문의가 진짜 엄청 많았었거든요. 릴스 조회수도 한 10만 정도 넘었던 soloist 바그워치 콜라보 상품인데 이것도 지금 소량만 제가 준비가 가능해서 부산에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블랙 색상의 사이즈는 28mm 작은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가죽 상품은 32mm 큰 상품입니다. 실물 봤을 때 진짜 더 예쁜 상품이라서 부산에서 실물 보시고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알 크기를 물어보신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28mm랑 32mm 사실 이 큰 사이즈도 남자 시계 치고는 조금은 알은 작은 편이라서 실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니분들은 vanson 되게 좋아하시고 요거 본 디테일 좋아하는데, 이제 벤슨의 약간 기능성 되게 늘어나는 반팔이거든요. 99,000원에 판매하던 거를 부산에서만 69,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결주했었던 거의 기본 모델인데 블랙 베이스에 아이보리색 자수가 들어간 real bone long sleeve가 저희 188,000원에 판매하거든요. 근데 부산에서만 149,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롬하츠 제품들도 안경이랑 그다음에 실리콘 제품들 몇 개만 가져가려고 하거든요. 부산에서 실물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부산 팝업에서 어떤 이벤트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들을 파는지 이야기를 했고, 장소는 블로비라는 샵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팝업 때마다 다른 지역이신데도 일부러 와주시거나 그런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고, 부산에 사시거나 아니면 근처에 사시거나 부산에 뭐 여행을 갈 일이 있으시거나 겸사겸사 저희 팝업 오셔서 제품도 보시고 저랑 이런저런 스몰 토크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부산 팝업 꼭 많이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